그 예수님을 따라왔던 어린아이들이 있었죠. 우리가 마태복음 십팔 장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따라 나오는데 제자들이 그것을 가로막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나오는 것을 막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마태복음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의 어떤 상징성이 작은 자를 의미하는 거죠. 힘없는 자, 약한 자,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살아가야만 되는 존재를 상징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작은 자 하나에게 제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준다면 기억하시겠다는 거죠. 마지막 종말의 때가 되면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쭉 읽어보면 특별히 사십 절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그죠? 냉수 한 그릇을 소자에게 했단 말이에요. 작은 자에게 대접을 했단 말이에요. 그 작은 자에게 행한 그 조그마한 행동 하나가 하나님의 기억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날 그것을 하나님이 상으로 베푸시고 그리고 양과 염소를 나누는 그 종말의 때에 양편에 서도록 만드시는 거죠. 그러나 불충성된 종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내가 이렇게 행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양편에 섰던 사람들은 작은 선을 베푼 것 때문에 기억이 없어요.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읽어보면 중요한 기준점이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뭐 대단한 큰 일을 내가 함으로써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의를 가져다 줄지는 몰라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조그만 선이라도, 조그만 착한 일, 선한 일이라도 내 기억 속에 비록 남지 않더라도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다정하게 말할 수 있고 말을 한마디 건네더라도 사람들의 폐부를 찌르는 말이 아니라 그저 사람들을 그래도 격려하고 용기를 줄 수 있는 말 한마디. 여러분 기억나시는 거 있으세요? 기억 잘 안 나요, 그렇게.
아, 내가 언제 그렇게 <laughs> 좋은 말을 했고 내가 언제 당신에게 그렇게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을 했습니까? 아, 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맞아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남을 도와줬어. 그래도 뭐 이렇게 저렇게 선하게 살려고 했는데 라고 하는 기억에 남았던 것들은 다 뭐냐면 그게 내 자랑이고 내 의로 내 마음속에 저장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십오 장을 통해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은 큰 것을 통해서 뭔가 큰 일을 행하고 내 기억 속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기념할 수 있는 그런 선한 행위를 하는 것도 물론 참 좋은 일이겠죠. 그렇지만은 적은 것으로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뭐든지. 예, 적은 것으로부터. 가정에서 그저 별것 아닌 자녀를 기르는 일에서부터 시작하고, 그죠? 아내와 남편 간의 관계 속에서 말하자면 시작하고, 별로 기억에 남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그런 작은 것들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그 작은 것들이, 어린아이 하나에게 예수님께서 머리에 안수하시고 쓰다듬어 주시는 그 격려의 몸짓 하나가 그게 하나님의 기억 속에 남는다는 거죠. 우리가 다 세상을 떠나서 이제 목숨이 끊어져서 하나님 앞에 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갖고 우리를 판단하시냐면 바로 작은 행동 하나를 통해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점에서 오늘 본문 사십 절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가만히 읽어보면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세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을 영접하는 것이 곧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뭐냐면 지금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작은 자 하나로 생각하는 거죠. 네. 힘없는 자들이에요. 사실 예수님을 따라 나왔던, 그죠? 예수님의 제자들, 뭐 출신이 어떤 출신들입니까? 다 사실은 어부고, 그리고 뭐 세리고, 또 그런가 하면 뭐, 어? 가나나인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뭐, 어? 그죠? 뭐 사실 그렇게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당시 사회 계층적으로 보면 하층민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하루하루 저 갈릴리 해변가에 나가가지고 그 풍랑 속에서 고기를 잡아가지고 생계를 유지하고 그것을 팔아가지고 하루하루 생활비를 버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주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내가 너희로 하여금 사람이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주시면서, 그러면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키워나가신 거죠. 예수님이 살아생전에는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참뜻을 몰랐어요. 그런데도 주님은 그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어요. 어린아이를 영접해서 그리고 가슴에 안으신 것처럼 어떻게 했습니까? 많은 제자들을 가슴에 안고 십자가 위까지 올라가셨어요. 아니, 어쩌면 그 어두컴컴한 그 무덤 속에서 있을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가슴에 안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셔서 다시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일곱 제자들에게 갈릴리 호숫가에 나와가지고 그리고 다시 어부로 돌아갔던, 저 고기를 낚는 어부로 돌아갔던 그 제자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면서 그러면서 그들에게 다시 용기와 격려를 주시죠. 그 작은 자를 다시 가슴에 품고 안으시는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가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 말은 곧 뭘 의미하는 겁니까? 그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으셨던 그 삶의 모습대로 그대로 우리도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너희에 해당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교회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모두가 같이 함께 마음을 나눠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소자의 정신이에요. 우리 교회가 뭐 큰 일을 행해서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아, 우리가 어, 요번에 뭐 이런저런 큰 일을 벌였습니다. 뭐 그래가지고 뭐 많은 사람들에게 신문에 광고도 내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어, 교인들이 자존심을 갖고 야, 우리 교회가 이런 것을 했어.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는 그림을 그리신 것이 아니에요. 어떤 거예요? 네. 그저 기억에도 남지 않아요. 한 사람 한 사람 연약한 소자들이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내 삶 속에서 작은 예수가 돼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려고 애쓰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리고 어떻게 쓰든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하는 작은 소자가 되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고 바로 오늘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산상수훈에서 이미 알고 있듯이 사람 앞에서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은밀한 중에 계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는 거죠. 그래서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뭐 어린아이 하나가 뭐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는 거 관심이나 있습니까? 관심도 없어요. 그죠? 지위가 높은 사람이 뭐 대통령이 이런 일을 했고 장관이 이런 일을 했고 그러면 뉴스에도 나오고 뭐 화면에도 비치고, 그러나 어린 작은 어린아이 하나가 뭘 오늘 행한 게 뉴스가 거리가 됩니까? 아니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그처럼 그저 보잘것없고 사소한 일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행해 나가는 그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들어오고 그 속에 하나님의 진실된 사랑이 비춰진다는 거죠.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또 뭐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하는 한 존재가 물론 어리석고 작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죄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만큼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아, 나는 아, 이런 사람이야. 나는 뭐 출신이 흙수저고 나는 뭐, 아, 이렇게, 어? 정말 이렇게 살아왔어. 이런 것이 문제가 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세리예요. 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이 찾아다녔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무슨 바리새파 사람을 찾아다녔습니까? 아니면 사두개파 사람을 찾아다녔습니까? 아니면 임금들을 찾아다녔습니까? 아니면 관리들을 찾아다녔습니까? 아니에요. 주님은 그 세상 속에서 관심도 갖지 않았던 사람들을 찾아다녔어요. 저 솔로몬 행각에 모여가지고 그저 득실득실대면서 병자들이 그냥 가득 차가지고 냄새가 나고 고름이 나고 그저 어? 바보들이 병신들이 앉아있는 그런 곳을 찾아다니셨어요. 예수님은 오죽했으면 누가복음에 보면 술주정뱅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조롱을 하기까지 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그 술주정뱅이들과 같이 함께 동행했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런데 우리를 주님께서 영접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는 것. 아, 그렇기 때문에 나를 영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런 존귀한 존재가 되어졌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네, 이경재라고 하는 이 목사로서의 직책을 갖고 있는 한 자연인이 그냥 뭐 자연인으로 뭐 별 볼 일 없는 키는 뭐 몇 센치고 그리고 얼굴은 이런 모양이고 뭐 그 사람의 성격은 이렇고 그래요. 설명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나는 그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그렇기 때문에 나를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아, 영접한다니까 뭐, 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내가 주님을 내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뭐 이런 영접 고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의 과정을 의미하는 거죠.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면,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면 그렇게 선지자의 또는 의인의 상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처럼, 그죠? 사십이 절에 누구든지 제자들의 이름으로 작은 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아버지께서 네, 그 상을 잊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네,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네, 십삼 장이 무슨 장입니까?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는 장 아니에요. 그죠? 대야에 물을 한가득 부으시고, 그리고 수건을 허리에 차시고, 그리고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으면서 어, 베드로가 아닙니다. 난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아니라는 거죠. 나를 영접하는 것, 너희들도 이와 같이 다른 사람에게 이런 모습으로 섬기라는 거죠. 네? 똑같은 얘기입니다. 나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별거 아니래도 나를 영접하는 자가 곧 주님을 영접하는 자라고 그렇게까지 오늘 이야기를 해주시고 있다는 것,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죠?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네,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살아야 마땅한 것이죠. 네. 우리가 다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우리가 다 언젠가 종말이 오면 다 다시 하나님 앞에 헤아림을 받을 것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의로운 행동을 통해서의 헤아림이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작은 사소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헤아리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오늘도 그저 사소한 사건 속에서 또는 사소한 시간 속에서 우리가 정말 크리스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빛의 자녀로 우리가 오늘 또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것 분명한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함께하는 성도들 모두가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면서도 나는 정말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그런 자기 정체성을 갖고 오늘 하루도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용기 있는 발걸음을 옮겨놓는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